인생을 사노라면 어렵고 힘든 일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오죽하면 인생을 가리켜서 광야를 통과하는 것으로, 거친 바다를 항해하는 것으로 비유할까요? 그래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려면 무엇보다 인내가 필수입니다. 신앙의 수준을 여러 가지 척도로 측정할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게 바로 인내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얼마나 잘 인내하느냐가 바로 신앙의 성숙도가 되죠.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진들은 하나같이 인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언약의 아들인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을 인내했고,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십삼 년을 인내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훌륭하지만 인내의 표상은 누구보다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극한 고통과 수치를 참아내셨습니다. 부활 승리를 확신하셨기에 기쁨으로 인내하셨죠. 승리하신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내려다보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권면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영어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 시선을 고정하자라는 표현으로 담겨 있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가 이런 말을 했죠. 달팽이는 인내 하나로 방주에 도달했다.
노아의 방주에 모든 동물이 들어갔으니까 분명히 달팽이도 들어갔을 겁니다. 달팽이의 속도가 얼마나 될까요? 시속 영 점 영일이 킬로미터, 즉 시속 십이 미터 남짓 된다고 하는데요. 달팽이는 이렇게 느려도 인내하는 재주를 갖고 있습니다. 달팽이가 방주를 보고 끝까지 기어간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천국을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주시는 승리를 거둡시다. 아멘. 신반포교회 홍문수 목사님의 달팽이의 인내.